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겁게 나누며 서로 사랑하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시고 광명창성교회를 더욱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1박 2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삶의 피로와 육체의 피로와 정신적인 피로를 대속해 주셔서 몸과 영혼을 건강하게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캠프를 통하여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은혜를 내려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캠프를 날씨까지도 주관하셔서 좋은 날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모두가 산책하며 교제하며 또한 아버지의 일꾼들을 먹이기 위하여 아침 일찍 수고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들을 보며 찬양하며 식사를 하며 교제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시시때때로 하나님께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시간 안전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광명창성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많은 이들이 전도되어지고 아버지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그곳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영혼 한 영혼 한 영혼 구원하는데 광명창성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육부서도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영아부부터 젊은이부까지 광명창성교회가 섬기기를 원하오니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전교인이 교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함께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인 아버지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오니 광명창성교회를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믿고 은혜로 인도하시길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성령 충만케 하옵시고 듣는 우리도 성령 충만케 하시어 모두가 평안한 마음을 주셔서 평안한 마음과 자유를 주셔서 아멘으로 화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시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광명창성교회를 책임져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에덴 동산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과 관련된 성경 구절은 주보 내에 삽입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이토록 아름답고 쾌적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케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복된 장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는 행복한 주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다를 다들 보고 오셨지요? 네, 바다를 가까이서 바라볼 수 있다 보니까 성경 속의 한 장면이 연상이 됩니다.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예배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다가 오늘 이렇게 어찌 보면 아날로그적인 그리고 굉장히 내추럴한 그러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지만, 그래서 좀 약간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광야에서 예배드렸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그 당시의 예배는 결코 불편한 예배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예배는 생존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광야 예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신 생존의 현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불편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불사, 죽지 않게 하시려고 예배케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모든 불편함들 일랑 다 잊어버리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광야 예배가 어떠했습니까? 출애굽기 3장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 예배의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여호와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말하기를 우리들은 여호와께 제사하러 갈 테니 백성들을 풀어주시오.
그러자 바로가 이것들이 게으르고 일하기 싫으니까 꼼수를 편다라고 생각합니다. 제사를 매우 하찮게 여겼던 것입니다. 제사라고 하는 것을 마치 나무 그늘 안에서 배짱이가 바이올린 켜는 그런 수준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려야만 살 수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 때문에 살 수 있는 백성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이 시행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폭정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인해서 탄식하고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백성들에게 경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출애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경배 받음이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의 축제로 이끌어 주시기 위한 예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광야 예배의 목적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기 위함에서 시작된 것을 알게 됩니다. 또 다른 광야에서 볼 때 바다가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탈출로를 바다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바다를 돌아서 신광야로 들어가면 됐습니다. 여유 있게 가면 됩니다. 그런데 하필 그때에 바로의 군대가 쳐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이대로 광야에서 죽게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모세를 질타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폭언을 내뱉고 망발을 내뱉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출애굽기 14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침묵하라는 말입니다. 좌불안석이 되어버린 상태에서 아무 말이나 내뱉지 말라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분위기를 흐트러뜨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가만히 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후로 어떻게 하십니까? 홍해를 가르십니다. 그들을 치러 오던 바로의 군대를 불과 구름 기둥으로 발을 묶어 놓습니다. 그 틈을 이용해서 재빠르게 물속에 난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신시키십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의 병거가 쳐들어올 때 그들 모두를 수장시켜 버리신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15장에서는 이 사건을 기리면서 모세와 미리암이 찬송을 합니다. 여호와께 경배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돌봐주셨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예배는 생명 그 자체와 직결되었던 것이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후로 광야의 지독한 불뱀에 물리게 된 적도 있습니다. 그때에는 장대에 높이 달려있는 구리뱀을 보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시고 살리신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광야의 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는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게 하셨고, 예배의 소중함을 인정하게 하셨고, 여호와를 평생토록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배가 그들의 생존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예배는 출애굽 때 시작됐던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살아나는 예배는 광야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예배는 그 예배의 처음 시작이 언제인가 보니까 척박했던 광야가 아니라 아주 잘 꾸며져 있던 에덴 동산에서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간은 에덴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능력을 부여받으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에덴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땅에서 죽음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본문 17절을 보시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죽을 수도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조심하라 라고 일러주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죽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에덴은 우리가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에덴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기를 바라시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인생의 일막을 죽음을 통해서 닫아야 되는 그러한 처지에 있겠지만 일막 후에 또다시 열리게 될 수 있는 이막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에덴 동산의 삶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의 우리 세상은 죄로 일그러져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다 보면 진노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광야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던 여호와의 방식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아모스 4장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내에 수없이 많은 죄악들이 즐비했을지라도 그로 인해서 여기저기 볼 때마다 살 소망을 잃어버리고 멸망의 징조가 가득해 보인다 할지라도 아모스 선지자는 그때에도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본래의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살려주시는 은혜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덴에서 죽음을 이기며 살았던 그 비밀을 통해서 우리의 남은 여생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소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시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사람을 이끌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에덴에 데리고 가신 목적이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라는 이 단어가 부정사형, 목적을 가지고 있는 의미로 쓰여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작하도록, 지키도록 하기 위하여 사람을 에덴에 이끌고 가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에 두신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은 섬기고 돌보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목적을 품고 있는 그러한 귀한 존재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곳곳에 목적을 가지고 자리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특별한 영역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리면서 그 목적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은 여호와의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기 위해서 그곳에 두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아무도 돌보지 않아도 그 땅은 초목이 무성하고 울창한 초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뭐 바지락을 어떻게 하지 않아도 바지락이 풍성하게 나는 것처럼, 때로는 숭어도 건지고 낙지도 건질 수 있는 것처럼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대로 울창하고 풍성해진 그런 에덴 동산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땅에 사람을 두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장난감을 놓고서 엄마가 아이와 교감을 가지면서 함께 놀듯이, 그래서 아이가 그 놀이 속에서 지능이 발달하고 인성이 다듬어지듯이 하나님께서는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에서 인간의 능력을 개발시키시고 하나님을 닮은 형상을 더욱더 민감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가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진리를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16절에서는 지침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십니다. 그 지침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삶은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의 동산이 아닙니다. 진리의 동산입니다. 진리 가운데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근본에 전교인 사랑 캠프를 준비하면서 지금부터는 뭐 보물찾기 하세요, 주워 오세요, 뭐 안 계신 분들을 위해서도 뭐 주워 주세요. 나름대로 지침이 계속 내려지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은 뭐고, 어제 저녁은 뭐였고, 또 이따가 점심 때는 뭐였고, 이런 메뉴들이 계속 지침이 내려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나는 싫어요. 나는 그냥 저 태안 앞바다에 나가가지고 그냥 바닷물만 마시고 올게요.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지 않을 것입니다. 지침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생존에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할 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국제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검색했던 성경 구절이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과하지 않으면서 세심하게, 부드러운 듯 싶으면서도 강하게, 어머니 같으시면서도 아버지다운 균형 있는 섭리가 묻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우리의 내면을 진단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강력한 그의 힘과 능력을 펼쳐주시기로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유외강의 균형 있는 그 능력을 갖춘 이 말씀이 많은 기독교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말씀의 존재입니다. 진리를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오늘 날씨가 어떠하더라, 1 더하기 1은 2가 되더라, 이러한 사실이 아닙니다. 바닷물이 짜다, 이런 것들은 우리들에게 어떤 감흥과 유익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관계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6절에 보니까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우리의 내면을 주장합니다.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우리를 빛으로, 영생의 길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허한 피조물로 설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진리를 늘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 진리와 함께 살아갈 때에 죽음의 공포도 이기며 자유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마음의 뜻을 일치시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옳다라고 여기며 그 뜻 앞에 굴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말 그대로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에덴을 바라보셨던 하나님의 그 평가는 최종적으로 어떤 평가였습니까? 빛이 깃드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참 보기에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방으로 흐르는 강물의 소리가 들리고 그 수면 위로 미세한 다이아몬드 빛과 같이 빛의 가루가 반짝거립니다. 물속의 조약돌은 금구슬 같고 나무가 뿌리내린 땅들은 땅속에서 금줄기를 빨아올리듯이 황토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아이 컨택을 하고 지나가는 표범은 새침대기 마냥 번개처럼 사라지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아담을 흉내내려는 듯 목을 길게 늘어뜨리고 곧게 서 있는 미어캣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마음마저 녹아내릴 정도일 것입니다. 그야말로 온 동산의 모든 것이 사랑스럽습니다. 보기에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동산의 모든 것을 보시고 토브, 곧 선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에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서 자기의 주장과 자기의 생각을 내세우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평가에 반하는 또 다른 이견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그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높이고 동의하지 못하게 하는 자기 소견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눈앞에 두고 있었을 때 굳이 그들은 정탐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정탐을 가겠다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기들이 가서 보겠다라고 합니다. 신명기 1장 21절에 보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니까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자신들이 가서 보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보고 오더니 어떻게 합니까? 신명기 1장 26절과 27절에 보니 그 땅이 좋기는 좋은데 올라가고 싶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올라가면 우린 다 죽는다라고 하면서 여호와를 원망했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능력과 그 선하신 마음을 깡그리 무시하고 자신들이 보는 것이 옳다라고 주장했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무서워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도 32절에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믿음을 저버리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를 예배하는 민족이 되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백성의 믿음의 본부를 만들고 신앙의 전초기지를 세우고 경건의 훈련장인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그저 젖과 꿀이 흐르는 파라다이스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쉬고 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시 잃어버렸던 에덴의 영광을 그 땅에서 회복해 나감으로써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들로 일어서라 라고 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생명을 가지고 그 땅에서 장구하게 살게 하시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1장 9절에 보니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여호와와 마음을 같이 하고 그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갈 때 장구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뜻을 선하다라고 여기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옳소이다, 좋소이다, 마땅하나이다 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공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멘으로 반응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함께하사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도우시는 여호와의 힘에 의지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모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에덴에서 주신 생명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 잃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광야에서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새 에덴에서의 삶을 예비해 나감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꿈꾸게 하십니다. 죽음을 이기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감당하고 여호와의 진리를 기뻐하며 삶의 어떤 자리에서든지 하나님은 옳다라고 여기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여호와께 무릎 꿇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곳이 하나님의 넓은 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주님의 품 안에 감싸 주시옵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의 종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겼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섬겼습니다. 주님의 사랑만을 드러내기를 소망하며 섬겼습니다. 우리들 손길을 통해서 우리 모든 교우들 위로받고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후로도 서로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가족으로 세워져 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어 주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장소를 또 마련하여 주시고 또 위하여 우리 교회를 또 섬겨주신 우리 끄트머리 매점에 우리 사장님 네 분 가운데 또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 다시금 세움받을 수 있는 참된 예배자들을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연약함과 또 모든 상처들 치유하시고 세워주시는 위로 가운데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더운 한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방문하게 되어질 때에 그분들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잘 섬겨가실 수 있는 우리 사장님 내외분 되어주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광명창성교회 모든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또 저들에게 건강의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복되게 예배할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로 이후로 함께 합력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 위로하심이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소망하며 어디에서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또 끄트머리 매점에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 사장님 내외분의 모든 삶과 또 간구의 소원 위에 또 방송을 통해서 우리 함께 예배드린 모든 지체들과 또 이곳에서 귀한 시간을 드리며 수고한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